나야 지난화 이야기! 옥규, 어떻게 생각하냐?
아, 간단한 문제잖아.
같은 생각을 하고 있구나.
아, 개성이 반사하면 뭐 어쩔 건데?
우리 공격이 우리한테 맞더라도 결국 매치 차이잖아.
그치. 누가 더 열심히 버티나 한번 보자!
더 이상 몸이 안 움직여.
나도 마찬가지다.
진짜 딱 5분만 버티면 가능할 것 같은데.
그러냐? 난 움직이지도 못할 것 같은데.
아, 맷집 하나는 올마이트보다 뛰어나군.
아버지, 이제 끝내주시죠. 이 둘은 제가 끝내겠습니다.
알겠다. 아들아, 원포올의 개성 드디어 수확할 수 있겠구나.
큰일이네. 옥규, 더 싸워야겠지?
말이라고! 죽기 싫으면 싸워야지.
그래, 해보자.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있다니 둘 다 대단하군. 더 이상 일어나지 못하게 죽여주마. 개성, 촉수.
옥규야, 피해! 응? 푸디!
늦지 않았군.
부디 히어로라니. 이거 승산 있겠는데?
그럴 수도 있지만, 푸디 히어로님, 옆구리에 촉수가.
뭐?
싸우기 전에 치명상이라니 곤란해졌군.
아버지.
지금까지 히어로를 대신해서 싸워줘서 고맙다. 지금부턴 내가 하지.
히어로 넘버원 푸디.
오랜만이군.
그러게, 오랜만이구나. 목숨을 구걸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그 옛날은 잊어야지. 그때와는 다르니깐.
뭐가 달라졌다는 거지? 갓난아기의 아들을 살리고 싶어서 무릎을 꿇었으면서.
뭐?
그때는 아들에게 힘이 없었지만 지금은 나보다 나은 히어로가 되어 있으니 아들을 지키기 위해 무릎 꿇는 일은 없을 거다.
꿇을 일이 없다니. 그렇게 말하면 강제로라도 꿀려보고 싶어지잖아.
Fireball!
갑작스러운 공격. 예전이나 달라진 게 없군, 올포원.
예전이랑 달라진 게 하나도 없다니. 예전의 전투로 난 깨달음을 얻었거든.
뭐?
개성, 깨달음.
뭐야?
1년 이상에 한 번 싸웠던 상대와 두 번 또 싸우게 되면 이 개성을 발동시킬 수 있지. 생각보다 엄청 많은 트라우마에 갇혀있네?
날 다 안다는 듯이 말하지 마라.
넌 저 히어로 학생들보다 쉽게 죽일 수 있겠다.
뭐?
개성, 촉수. 개성, 신속. 개성, 촉수. 자, 이제 어떡할 건가, 부디.
이 상황, 아내를 잃었던
10초 준다. 10, 9,
아들을 구할것인가? 더 많은 생명을 구할 것인가?
8,
둘 중 하나만 선택해야 하는 건가?
7, 6,
아버지, 저 둘을 구하세요.
5, 4, 3, 2,
전 괜찮으니까.
하, 여보 미안해.
1.
부스터!
시간 초과.
나의 선택이 현명하기를.
촉수 공격.
파이어선!
푸디 히어로님.
어, 아버지!
하, 나의 희생으로 둘 다 구한 데 성공했군.
설마 우리를 위해 희생을...
부디 날 용서해줘라. 내 아내이자 너의 엄마를 구하지 못한 나를. 같이 가자꾸나, 올포원. 동의!
아, 싫은데?
가!
죽어라. 히어로 넘버원.
아버지!
이제 제일 큰 골칫거리가 사라졌군.
죽여버리겠어.
움직이지도 못하는 그런 몸으로?
너 죽여버릴 거야.
걱정 마. 너도 곧 보내줄 테니까.
스매시, 훈이의 슬픔 누구보다도 공감할 수 있어. 너 때문에 엄마를 잃었으니까.
달,
올마이트, 푸디, 초대 원폴, 그리고 우리 엄마. 너한테 죽은 사람들은 절대 잊지 않을 거야.
그런 지친 몸으로 싸워보겠다?
당연하지. 그럴 마음으로 여기에 왔으니까.
어? 이 심장 소리는 그때 들렸던 심장 소리?
세상은 생각보다 너희 마음대로 되지 않아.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면 되게 해야지.
뭐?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니까. 개성, 터보, 2단계. 훈, 너의 복수, 그리고 나의 복수. 오늘 이 자리에서 반드시 해낼게.
말도 안 돼. 방금까지 있던 모든 상처들이 사라지다니.
일단 시야 좀 차단해볼까?
어,
고민하지 말고 지금에 도와줄 테니까.
지금이다. 스파크 100만!
미요, 블던, 애들 좀 부탁할게.
어, 어.
어, 알겠어.
이제부터 모두 괜찮을 거야. 내가 해낼 테니까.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